Activity List. A documented tabulation of schedule activities that shows the activity description, activity identifier, and a sufficiently detailed scope of work description so project team members understand what work is to be performed.
자, 오늘의 PMP 단어는요, activity list고요. 자, 한국말로 하면 이거 뭐 활동 내역, 활동 리스트죠. 자, 뭐냐면 우리가 이거 여기에 써진 대로요. activity description, 뭐 identifier 뭐 이런 거 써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넘버 이렇게 해가지고 뭐 101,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우리가 저기 콘도를 새로 짓는다 그러면 뭐 땅 파기 작업 뭐 요런 식으로 써놓고 여기에 뭐 땅 파는 건 어떤 거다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. 그래서 102, 뭐 103 요런 식으로 표를 하나 만들고요. 요런 표들을 또 어떤 거가 중요하냐? 만약 뭐 예를 들어서 착수 단계가 있고 기획 단계가 있고 요런 식으로 있다면 착수 단계에서 먼저 기획부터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기획 단계, 실행 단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뭐 땅 파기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. 땅 파기 101. 그 다음에 뭐 땅 파기 단계가 막 102, 103으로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이런 선행 후행 단계가 있을 수 있잖아요. 이런 거를 간단하게 도식화 해 놓은 거. 이것들을 우리가 이 activity list라고 불러요. 자, 좋은 하루 보내세요.